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는 프라다 지갑이 있어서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진짜 프라다 지갑인가요?
몰라요.
십구 에프더블유?
한번 해봅시다. 한번. 근데 또 심지어 넘어가 있어요.
네, 넘어가 있는 게 육 번이더라고요. 여기서 진짜 살짝 보이는데 완전 끝으로 가야 돼.
보여?
육 번. 아무튼 봤는데 육 번이긴 했거든요.
넘어가 있으니까 뭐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아요.
자, 프라다 지갑 뽑기.
오랜만이다. 이런 약간 고수 뽑기 느낌이 나는 뽑기는.
아, 그 진짜 진짜 오랜만이긴 하네. 한번 해봅시다.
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로 천 원에 뽑.
어?
이게 살짝 그냥 내가 봤을 때 운 좋게 좀 걸려야 될 것 같아.
사이에 또 어깨 껴야 되는 건가 보지.
어어어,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시계가
야, 이거 쉽지 않긴 하네.
장난 아니네.
요거를 조금 방해되니까, 살짝 방해되는 느낌 있으니까 떼주고.
일부러 남겨놓는 거 아니야? 저 세팅이?
뭐 그럴 수도 있.
응?
뭐야 이거?
아예 들지를 못하는데?
버그인가?
어?
어이?
이렇게 세팅을 싫어, 싫은가?
아니 잠깐만. 아니, 어?
그냥 이거는 안 주겠, 이거는 뭐, 못 뽑게 하겠다는 사장님의 아주 강력한 의지가 보이는 뽑기인데요.
뭐야?
이건 뭐 거의 집게를 꼬아서 뽑아야 될 것 같은 느낌.
뭐 고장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거를 아예, 응?
어떻게 이렇게 되지? 고장난 거라고 믿고 싶네요. 집게를 벌리는 것 같...
아니 이거를 아예 못 들잖아. 그러면 사실 이런 것도 못 들 거 아니야.
그러겠지. 꼈다.
와,
그냥 요거는 <laughs> 하면 안 되는 뽑기인데요.
나, 어, 나, 와, 나 살면서, 살면서 처음 봐 이런 거.
깜짝 놀랐다. 그러니까.
뽑기 인생 이 정도는 진짜 처음 본다.
근데 원래 저거 뽑는 것도 원래 어렵긴 한데.
아니 어려운 건 이해하는데, 아니 뭐,
저...
와, 그냥 힘을 그냥 아예 마이너스 한 삼백으로 만들어.
경악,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한다.
야, 이게 걸어놓은 이유가 있군요.
걸어놓은 거네. 그럼 저거 넘어간 게 아니라.
예. 아, 이거 그럼 앞에 있는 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응.
이것도 뭐 낚이는 느낌이긴 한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두 발 뭐 잘 끼우면.
어, 그러니까, 어, 어. 두 발 잘 끼우면 어떻게 안 될까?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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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아, 죄송합니다.
이 발이 조금 뒷발이, 어, 그게 발이 뭔가 좀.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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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어어, 앞으로 오면 안 돼요. 아이.
아유, 아유, 시간이 없네. 아. 어?
어, 뭐 나쁘진 않네요.
어, 나, 뭐, 상관없어. 맞지?
응. 아, 이게 또 집게가 톡 걸리면, 오.
이게 첫 번째 칸은 안 되고 두 번째 칸에 딱 잘 걸려서 두 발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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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어떻게 안 되냐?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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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털어버리네.
아, 털어버렸어. 아, 조금.
그러니까 이게 딱 하고 바로 뒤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한 번 옆으로 움직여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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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너무 벽에 안 붙이고 했나 보다, 방금은. 조금 아쉽네.
음, 움직이면서 이게 탁 터져버렸네.
무조건 벽에 붙이고 해야 되네.
아, 오랜만에 미니 뽑기 말고 옛날 감성 느낌의 뽑기를 해봤는데, 아, 해보려고 하는데
쉽지 않구만. 아!
이거 집게가 살짝 걸리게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어, 어. 아, 이게 좀 방금처럼 앞에 잘 기대지고 딱 끼워주고 싶은데.
까비. 어? 어?
그렇지.
좀 약간 눌렀다. 어, 끝까지 움직여봐. 누르기? 어?
오, 오호!
오, 하나 뽑았어요.
하나는 뽑았습니다.
나 사실 이거 열쇠가 뭔지도 확인을 못했는데.
아, 뭐 일단 뽑아. 아, 그래도 음, 다 열쇠, 다 열쇠.
열쇠가 다 열쇠인가 봐. 팔, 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음, 괜찮은데? 그래도 이거는?
앞에 있는 게 좋은 거겠네. <laughs>
오, 이것도 뽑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오, 그래도 잘 가져간다. 오, 딱 가져가주는 발이 있나 봐요.
음, 괜찮은데? 음, 그런가 봐요.
아까 느낌으로?
팔, 칠.
아, 그래. 아까 그 박스가 열려 있었던 거구나. 어이? <laughs> 자, 통일을 잡았습니다.
아까 느낌으로 하고 싶었지만, 아, 좀 이게,
한번 그냥 잡아서 뭐 방향 바꿔도.
아, 그래 그래 여기서 잡. 아, 한번 잡지.
오!
탁! 운전! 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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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아, 아깝다.
오! 너무 아쉬워. 어, 근데 약간 위험했는데 다행히 다행히 잘, 잘 살렸어요.
나올, 나올 법했는데. 그니까.
아예 멀리 날려버릴 뻔했는데.
그래도 하나 정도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잘하면 여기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뭐 일단 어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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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다.
아, 걱정 말고 그래도 앞쪽 한번 해보자.
이거는 좀 자세를 바꿔야 될 것 같으니까.
응. 또 모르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다. 기회 마지막 한 번.
딱 들면서 무게중심이 딱 출구 쪽으로 가면 베스트긴 한데.
아, 이 벽에
너무 정직하긴 한데.
한번 해보자. 뒤에 걸렸긴 했어. 아, 빠졌어.
아, 이 가나서 털어가지고.
망망.
그래.
그래도 괜찮은데요, 요거는.
다시 가져갑시다.
맞아, 맞아, 맞아. 어.
또 옆에 기계처럼 못 잡는 것보다는 훨씬 잘 잡아가기 때문에
아, 저거보다는 뭐, 어, 훨씬 낫지요.
우리들이 팍 해버렸어.
<laughs> 여기도 끼울 수 있지 않을까?
아, 맞네.
이렇게 하면?
아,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아, 근데 좁게 하기는 지금 시간이 없다.
아, 그런가? 그래.
일단 해보자. 깃발 잘 걸리면 몰라.
<laughs> 그냥 뒤집어 버렸어.
괜찮아. 어.
했으니까 벽에 붙여서 잡을게요. 이번에는
좋아요. 어, 느낌이 좋은데?
제타! 제타?
아, 아래까지 너무 들면서
좋다. 으, 아, 까비. 그냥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 근데 맞지?
걸려가면서 집게로 탁.
어, 벽에서 떨어, 떨어지면 또 옆으로 한번 이동하면서 털기 때문에 최대한 벽에 붙여서 그냥 됐다.
오! 나이스! 딱 구부러진 집게가 우리 쪽으로 오니까 딱 좋네.
어, 괜찮네. 이거까지 잘하면 되겠다.
그러게.
상품이 뭔지 몰라요. 저희도.
나 잘 가지고 가.
올라라? 잘 보, 잘 가지고 갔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은데? 탕. 안돼 안돼 안돼.
어, 집게발은 딱 좋아. 아까 이 발이 딱 뒷발이 좋았거든?
그러니까 옆에서 아, 좀 약간 두껍긴 한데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자세 너무 좋아요.
네.
이거죠. 아까 딱 이렇게 뽑았죠.
순식간에 열쇠 세 개까지!
아, 좀 안 좋긴 한데. 에라 모르겠다. 믿어이 뜻.
아,
아, 너무 아쉬워.
아깝다. 털어버렸어.
어, 다시 다시.
제대로 안 걸리니까.
무조건 벽에 붙어서.
네. 한번 움직이면 딱 털어버리니까.
어, 최대한 벽에 붙어서
아이고.
밑에 들어가는 게 좋은데, 맞지?
음, 옆에는 좀 안 좋은 것 같아.
어.
딱 들면서 걸려야 돼.
아, 맞아. 제발 깊게 걸려. 아, 어, 지금 지금 해봐야지 다시.
지금? 아까처럼 아래쪽.
응. 어? 어, 뭐야 이거?
아우, 아우, 이상한 데가 걸렸어요.
몰라. 어, 그, 나쁘지 않다. 으, 아, 털었어. 아, 살짝 걸렸어. 무조건 됐는데.
그러니까 다시 한번 기회가 있어요.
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어? 나쁘지 않지 않나? 사이로?
오, 꿀망 사이가 빠져나왔나?
꼴망과 꼴망 사이로? 아! 아, 빠져나와버렸어.
아, 아.
으, 아우.
아깝다, 계속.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아,
어, 오히려 소리가 나왔어도.
어, 그러네. 들어가면서.
에이, 아까 아까처럼 예쁘게 안 나오네.
에이. 아, 그니까. 아, 좀 아쉬웠네.
잘 두 개도.
일단 두 개? 그래도?
음.
음.
열쇠는 세 개.
두 개.
몇 번일라나?
봅시다. 십육 번 열쇠 하나랑 십오 번 열쇠.
십오 번. 오, 십오, 십육? 자, 여러분, 여기 있어요.
십오, 십육, 어, 어, 혈압.
혈압계.
혈압이 높아질 것 같네? 어?
<laughs> 성, 손목형 선풍기.
혈압이 높아질 것 같네. 그 다음에 데스크 선풍기.
우와, 좋다.
우와. 아, 상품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이런 느낌. 다른 건 뭐지?
칠 번, 팔 번이 제일 좋은 거네요. 요거 두 개가.
아, 맹구랑 요거 앞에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어. 아, 아쉽긴 하지만 오늘 프라다로 시작해서 혈압계.
네.
혈압이 아주 높아지는 걸 조심. 아, 사장님의 배려입니다. 이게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프라다 뽑다가 이거 혹시라도 혈압 어, 높아지지 말라고 하는 배려를 어, 잘 뽑아갑니다. 이렇게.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